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열여덟 번째 전투인 창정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 원소와의 마지막 전투가 시작되고요. 어, 자, 레벨 낮은 애들이 먼저 이렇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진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일단 지금 원소가, 아, 지난번에 패배들에 대해서 아주 제대로 복수하려고 하죠. 조조를 궁지에 넣었다고 지금 하지만은, 어, 어, 조조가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경계, 경계가면서 가라고 하는데, 음, 이미 복병 배치는 끝났다고 하네요. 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샌님 같다고 원담한테, 아, 아니, 원상한테 얘기를 하는데, 원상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공격, 공격해야 한다고 하죠. 아, 이렇게 허, 그 조조가 허저를 시켜서, 어, 원소구를 꿰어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임수를 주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패기를 쓰고요. 자, 정욱의 계책대로, 어, 이렇게 원소구를 허저를 이용해서 그 꿰어냅니다. 아, 이렇게 전국 공격하죠, 이렇게. 아, 맞았네요. 아, 역시 좋습니다. 아, 역시 허저 세게, 세게 셉니다. 자, 콩을 주고요, 이렇게. 자, 정욱은 그동안의 기합을 넣으면서 이렇게 경험치를 쌓고요.
아, 좋아요. 아, 원소가 그렇게 말했건만 원, 원이 원상 원담을 데려, 데려오느라 이대로는 녀석들의 원하는 바가 된다고 아주 어, 절, 절대 무조건 데려오라고 하네요. 아, 이렇게 원소군도 출진합니다. 오, 역시 허저 셉니다. 좋아요. 허저는 이렇게 계속 퇴각, 퇴각하면 됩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원상이 공격하네요, 이렇게. 어. 아, 역시 내버려 두네요. 아, 이렇게 정군이, 원소군 정군이 이렇게 옵니다. 자, 포, 포위합니다, 이렇게. 아, 원소군 이렇게 포위합니다. 아, 이렇게 제대로, 어, 원소군이 복병에 걸렸네요. 자, 공격합니다, 이렇게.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원소군이 드디어 퇴각을 하죠. 이렇게 복병에 걸린 걸 알았, 알았어요. 아, 이렇게 알았고요. 아, 막았네요. 아, 역시.
아, 역시 좋아요. 어, 역시 좋아요. 오, 좋아요. 아, 역시 좋습니다. 원상 퇴각시키겠습니다. 아, 좋아요. 어, 좋아요. 자, 이제 정욱도 출진합니다. 어, 혼란들이 다, 다 좀 풀렸어요. 아, 아, 좀 뭔가 살짝 불길한데, 아, 적군들을 좀 최대한 좀 많이 죽여야 되긴 하는데, 아, 이렇게 병력들이 좀 마, 너무 많이 그 혼란이 풀렸어요. 아, 조금 불길합니다, 이거. 오, 좋아요. 역시 좋습니다. 아, 역시 원소 좋아요. 자, 이렇게 레벨 십오 이상인 애들은 어, 인수를 주고요. 어, 아, 유비 좋아요. 아, 이렇게 유혹을 배웁니다, 초선. 어, 좋아요. 아, 막았네요. 아, 아, 그래도 원소가 지나가는 태가, 태간로를 막긴 막았어요. 아, 근데 이 병력들은 좀 어쩌, 저, 저로서도, 아, 어쩔 방법이 없네요. 아, 조금 아깝긴 합니다만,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적을 전멸시킵니다. 이렇게. 어. 아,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원소도, 아, 원소도 풀렸네요. 아. 원소는 지금, 아, 퇴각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죠? 아, 막았네요. 아, 조금 아깝습니다. 그래도 조, 좋아요. 아, 역시 맞았어요. 좋아요. 어, 수, 좋아요. 네. 어, 좋습니다. 오, 좋아요. 어, 이전 좋습니다. 예. 아, 역시 다 맞아서 좋아요. 어, 역시 초선 공격력 좋습니다. 예. 아, 좋아요. 오, 역시 조조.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역시 가오 좋습니다.
아, 일단 그 위에 있는 적들은 어쩔 수가 없고요. 아, 여기 남아있는 적들, 남아있는 이 적들부터 빨리 막아, 막아서 처치해야 됩니다. 아, 원이 퇴각했네요. 아쉽게. 아, 아, 그래도 좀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 조조 좋아요. 아, 조조 레벨 이십사 렙 좋아요. 아, 기병들은 다 막았네요. 아, 아, 조금 아깝네. 원소는 일단 막을게요. 아, 좋아요. 오, 종 셉니다. 와, 좋아요. 아, 도견은 막았지만 그래도 에너지는 달아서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초선으로 일단 막, 아, 초선 말고 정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욕으로, 아, 욕이 넘어갈까요, 과연? 어, 좋아요. 와, 역시 좋습니다. 아, 좋아요, 순유. 남아있는 적들이라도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막아서 처치해야 됩니다, 지금. 어, 가오 좋아요. 아, 좋아요. 오, 조홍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공격하고요. 와우, 좋아요. 아, 역시 위협 좋습니다. 예.
초선으로 원담 퇴각시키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제 적군들, 적군 네 명이 지금 궁지에 몰렸죠? 어우, 좋아요. 어우, 좋아요. 하후돈. 어, 좋습니다. 어우, 좋아요. 아, 위협 역시 좀 셉니다. 와, 좋아요. 아, 이제 원소군 두 명밖에 안 남았죠? 아, 좋아요. 자, 이제 원소밖에 안 남았으니까 원소 집중공격 할게요. 오, 좋아요. 아, 역시 맞았어요. 아, 자, 이제 조홍으로 한번 끝내볼게요. 아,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우, 좋아요. 오, 조홍으로 딱 끝냈어요. 야, 이렇게 원소가 소지하고 있던, 어, 풍신방패를 손에 넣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창정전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